아, 이, 이, 이 우리 그 그런 그 로맨틱한 씬에 대해서 저, 저는 사실 너무나도 많이 많이 떨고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 그 씬 찍는 날 진짜 전 평소 때 가그린 같은 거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한 시간 전부터 그렇게 가그린을 계속 그만하라고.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너무 긴장을 많이 했었고 그랬었는데, 근데 뭐 그 씬뿐만 아니라 선화 씨랑 같이 연기했던 모든 씬이 사실 아, 좀 많이 긴장되고 그랬었는데, 근데 너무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그냥 진짜 어? 벌써 끝났나? 벌써 오케이야? 이렇게 됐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음, 뭐, 네, 진짜 저, 저, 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
아, 저는 그 키스씬 찍는 날, 그 씬 찍기 전에 정확하게 기억나는 게 저도 엄청 긴장을 했었는데 선배님께서 선화야, 한 방에 가자 딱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말이 오히려 저한테는 크게 힘이 됐어요. 어, 뭔가 선배님께서 딱 그렇게 리드를 해주시니까 저도 어, 선배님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한 방에 오케이 받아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격정적으로 뭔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키-, 키스씬도 어찌 보면 액션씬과 비슷하게 서로 호흡이 잘 맞아야 하니까 저는 선배님의 그런 리드에 좀 더 좋은 장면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
아, 그럼 엔지는 없으셨나요?
오케이였는데 정확히는 오케이였는데 제가 한 번 더 해보자고 그래서 두 번 찍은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그리고.